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반려동물 가이드입니다. 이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면 어떤 펫을 키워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핵심 내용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반려동물 세팅하실 때 보셔야 하는 내용은 옵션 중에 검은 기운 경험치 5%입니다. 자, 반려동물을 보시면 아래 왼쪽에 1번 옵션에 검은 기운 경험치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1레벨 기준으로 5%짜리가 무조건 최고 옵션입니다. 따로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5%짜리를 구하셔야 하는데요. 자, 구독자분들이 1차적으로 세팅할 내용이 바로 검은 기운 경험치 5%짜리를 3개를 기본 펫으로 세팅을 하는 겁니다. 제일 처음에 7세대 구하기 힘드시기 때문에 4세대든 5세대든 6세대든 아무 상관하지 마시고 일단 무조건 검은 기운 경험치 5%짜리를 기본으로 세팅합니다. 그리고 자, 그걸 기반으로 상위 단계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3개를 전부 세팅하시고 난 뒤에는 7세대까지 업그레이드를 하는 게 다음 단계인데요. 다른 옵션 신경 쓰지 마시고 검은 기운 경험치를 무조건 보호하시면서 7세대까지 만들어주시면 자, 기본 세팅은 전부 끝이 나는 겁니다. 사실 이 정도만 세팅하고 검은 기운 경험치 레벨업만 잘해줘도 사냥 유저들 기준으로는 이미 졸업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그냥 자, 7세대 반려동물에 검은 기운 경험치 5%짜리 3개를 구하시면 1차적으로는 졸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기본 세팅을 하면서 신경 쓰셔야 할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수집도감입니다. 이 초반에 반려동물 합성을 막 하다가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수집도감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반려동물의 개수를 채워넣게 되면은 전투력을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1세대는 얼마 안 올려주겠지만 위에 있는 5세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15개를 모으게 되면 공격력 28, 방어력 28, 10개를 모으게 되면 공격력 28, 방어력 28. 마찬가지로 6세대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6개 모으게 되면 공격력 23, 방어력 23, 이런 식으로 초반에 전투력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수집도감을 신경 쓰시면서 반려동물 업그레이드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단계는 반려동물 기술 변경입니다. 좀 전에 세팅하라고 했던 7세대 반려동물 3개를 이제 기술 변경을 해줄 건데요. 이 기술 변경은 7세대, 5세대를 넣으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기술 변경으로 메뉴에 있는 특수기술 변경할 건데요. 직접 잠깐 보여드리면, 자, 왼쪽 밑에 기술 변경 누르시고 여기에 있는 5세대를 넣고 그리고 내가 바꿀 스킬을 선택을 합니다. 메뉴에 있는 게 특수기술이기 때문에 메뉴를 선택을 하고 기술 변경을 한 변경이 되게 되겠죠. 랜덤으로 물론 변경이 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노리는 옵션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모험가 피해량 플러스 4짜리입니다. 자, 왼쪽 위에 반려동물 기술 정보 보시게 되면은 쭉 내리시면 모험가에게 주는 피해량 플러스 4가 최고 옵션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전투에 도움이 되는 옵션이고요. 초반에는 못 느끼실 수 있지만 중반 이후부터는 모험가 피해량 옵션만 쓸 정도로 필수 옵션이기 때문에 1tier로 분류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공격력이나 방어력 옵션인데요. 이 추천드리는 옵션은 공격력 21짜리입니다. 이 스탯이 올라가지고 좋은 상황은 사냥을 할 때라든지 월드보스를 잡는 경우밖에 없기 때문에 방어력보다 무조건 공격이 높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공격력을 권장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추천드린 옵션으로 3개 펫을 전부 다 세팅을 이제 한 이후에 최종적으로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느냐, 모험가 피해량 플러스 4짜리로 전부 다 세팅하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자, 예전에는 공격 펫이라든지 방어 펫이 더 티어가 높게 여겨졌는데 시간이 흐른 지금에는 모험가 피해량 4짜리 3개만 사용을 하셔도 아무 지장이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2차적으로 졸업은 검은 기운 경험치 5% 3개에다가 전부 모험가 피해량 4짜리를 세팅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까지 완성을 하시면 2차적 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추가적으로 챙겨야 하는 옵션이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우두머리 추가 피해량 플러스 12짜리 3개입니다. 자, 우두머리 추가 피해량은 별자리, 영광의 길, 토벌, 월드보스 등에 모두 영향을 주기 때문에 3마리 정도 세팅하시면 큰 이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특수기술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12짜리가 최고 옵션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메인은 검은 기운의 모험가 피해량이기 때문에 우두머리 펫은 5세대든 6세대든 대충 3마리만 얻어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해보자면 1번 페이지에 검은 기운 경험치 플러스 5짜리에 모험가 피해량을 붙인 3개, 그리고 2번 페이지에 우두머리 펫 3개, 총 6개만 세팅하면 끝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이후에는 이 메인 펫들만 업그레이드 하시면 반려동물 기본적인 가이드는 끝입니다. 뭐 기본적이라고 하지만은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다 하려면 반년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혹 물어보시는 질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수집도감 작업 중에 졸업 펫이 뜨면 졸업 펫으로 새로 육성을 해야 하나요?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러니까 7세대 열심히 다 맞춰놨더니 내가 대충 5세대에 모험가 피해량 4짜리에 검은 기운 경험치 5%가 떴어요. 자, 그러면 이걸 새로 키워야 하냐? 아니면 기존엔 7세대에 기술 변경을 해야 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저라면 과감하게 5세대를 새로 키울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기술 변경을 하는 것보다 키우는 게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작업을 하다가 뭐 좋은 옵션이 나오게 되면은 새로 키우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반려동물 가이드는 끝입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라이브 방송에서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